안녕하세요, 청핸이에요. 오늘은 이땡민님께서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어린이날 3배 랜덤박스 3만원 구성 영상이고요. 도무송을 중복으로 원하셨고 wrapping지도 원하셔가지고 그렇게 맞춰드렸고 도무송 중복을 원하셔가지고 제가 약간 대량양도 구성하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어쨌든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베어 떡메가 한 권이 들어가고 요런 두부 떡메, 이렇게 떡메는 두 권만 들어가요. 매미 캔디샵 인스 한 세트, 요거는 두부의 다꾸생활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 요거 해변 인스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림달님님 출처 요런 베어랑 그다음에 요런 베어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요거 꿀댕님 출처 이렇게 도무송 두 세트가 들어가고 소스문방구님 출처 이런 우유 매미 인스들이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것도 아림달님님 출처 이렇게 베어 인스가 두 세트가 들어가고 유치원 다람이 도무송 이렇게 세 세트가 들어갑니다. 요런 베어 도무송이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 요거 아림달님님 출처 이렇게 도무송이 두 세트가 들어가요. 바빈언니 출처 이런 도무송 한 세트, 요거 수기전빵님 출처 도무송이 들어가고 요거는 소스문방구님 출처 매미, 그 다음에 이거 수박 찌유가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고 요거 아기공룡 삐 도무송 두 세트, 버드 UFO 도무송 두 세트, 고양이 잘 댕댕이 도무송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 반달가슴곰 삐 도무송 세 세트, 앨리스 보리 도무송 두 세트, 요런 삐 도무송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고 요런 시리얼 퐁포카랑 푸딩 퐁포카 이렇게 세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요거 그 wrapping지 믹스가 이렇게 50장 이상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 무지개 팬케이크 시리얼 곰둥이 요것도 한 세트가 이렇게 해가지고 wrapping지도 들어갑니다. 요런 모찌 떡메랑 요런 모찌 떡메, 그리고 이렇게 곰젤리와 고면 미니 떡메도 이렇게 해가지고 세 권이 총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곰수봉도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고 먹거리 봉투도 이렇게 해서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이땡민님 3만원 구성 영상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